이것도 어려운 문제인데 한번 해보자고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자, 피엑스가 있어. 피엑스가. 자, 피엑스. 항등식을 써봐. 자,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그러면 그냥 써보, 써보세요. 특히나 언제 써야 되냐면 우리가 몫을 우리 마음대로 큐엑스라고 놓는 게 아니고 얘가 대놓고 야, 몫은 큐엑스야 라고 아예 멘트로 지정하면 대부분 그냥 식을 써야 돼요. 식을 써야 돼. 얘가 지정까지 해주면 그냥 식을 무조건 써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큐엑스로 쓰시고요. 나머지가 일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양변에 그냥 마삼는 식만 넣으시면 안 돼. 피 마삼만 쓰면 안 되고 요렇게 식을 완전히 쓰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얘가 얘기했죠? 큐엑스. 큐엑스가 나눠지는 식이고요. 이걸 다시 또 누구로 나누고 있어? x 더하기 삼으로 나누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걸 나눴을 때, 자, 여기 몫이 있겠죠? 근데 이 몫을 모르잖아요. 그럼 제가 하나 설정하세요. 그냥 티엑스, 뭐 큐 엑스 뭐든 좋아요. 그럼 나머지가 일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제가 두 번째 멘트까지 준 걸 식으로 썼거든? 그 다음에 얘 봐봐. 이 멘트를 한번 보고 이제 들어가 보자고. 자, 요게 나눠지는 식이고 요게 나누는 식이야. 어? 그럼 항등식에서 이 등식 쓸 건데 우리가 얘가 좌변에 들어와야 되는 거지. 얘가 좌변에 들어와야 돼. 근데 이게 좌변에 들어오려면 피엑스 여기 있잖아. 그럼 이거를 생각했을 때 여러분 뭐 해야 되냐면 여기 피엑스가 있으니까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넣어서 제곱하라는 거야, 진짜로. 어? 여기 피엑스가 있으니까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넣어서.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 요 두 식을 섞어놔야 될 것 같아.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큐엑스가 여기 큐엑스 있죠? 요 큐엑스. 요 큐엑스 자리에 요 식을 대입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만드셔야 돼. 그럼 자, 대입할게요. 좌변은 피엑스죠? 자, 요 자리에 넣겠습니다. 그럼 x 더하기 삼에다가 저 큐엑스 자리에 요렇게 넣으시는 거야. 이렇게 두 식을 합친 거죠. 됐나요? 합친 거야. 그 다음에 식 좀 정리해 볼게. 피엑스는 이거, 이거 곱하자 이렇게. 그럼 x 더하기 삼의 제곱이죠. 거기에 티엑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x 더하기 삼입니다. 여기까지. 요게 저 두 식을 합친 거야. 그런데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무슨 생각? 얘가 좌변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 얘가 좌변에 있어야 돼. 그러면 피엑스가 있는데 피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이거 만들어보자. 제가 뭐 할 거냐 그러면 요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야. 자, 제가 밑줄 긋고 있는 요 자리 있죠? x라고 돼 있는 녀석들은 전부 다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겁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세요. 그럼 x 플러스 이 제곱. 자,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세요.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세요. 그럼 사하고 그러면 x 더하기 삼. 여기까지 괜찮아? 따라왔어?
오케이? 좌변 얘가 아니고 얘 제곱이야. 그럼 뭐 해야 돼? 제곱해야 돼. 자, 갑니다. 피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자, 요식 통째로 제곱할 거예요, 여러분. x 더하기 이의 제곱에 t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더하기 삼, 요거를 제곱합니다. 제곱할 거예요. 됐죠? 자, 그럼 요걸 다시 한번 요 위에다 써볼게요. 자, 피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자, 우변 좀 보세요, 우변. 예, 보세요. 이거 식 좀 정리할게요. 요렇게가 한 덩어리죠. 요렇게가 한 덩어리야. 예, 제곱. a 더하기 b의 제곱 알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그거 할 거야. 어? 자, 그럼 요 앞에 거 제곱할게. x 더하기 이의 네 제곱에 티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앞뒤 곱한 다음에 두 배 할게요. 그러면 x 더하기 이, 아, 두 배 해야지, 두 배. 두 배, x 더하기 이의 제곱, 뭐, tx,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다 써야 되는데 지금 공간이 없어서 아래쪽에 쓸게, 그냥. 여러분 연결해서 써. 그 다음에 얘의 제곱. 여기 지금 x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됐어. 여기가 뭐 한 거야? 얘 만든 거야, 얘. 좌변, 좌변 만들었어. 그럼 우변 만들어야 돼, 우변. 우변 뭐 만들어야 되냐? 그러면 요 식을 누구로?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이 뭐라고 했어? 묶으면 이라고 해요. 묶으면 x 더하기 이의 제곱을 묶는 거야. 이제 마무리한다. 묶어. x 더하기 이의 제곱 보이세요? x 더하기 이의 제곱, x 더하기 이의 제곱도 요 안에 있죠? 어, 오케이. 이렇게 묶어야 돼. 묶어야 될 것 같아. 됐지? 근데 문제는 얘죠. 얘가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묶어야 됩니다. 응? 묶으려면 이거 전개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x 더하기 이의 제곱 묶어야 되잖아. 얘들 이거 전개할게. 이게 지금 공간이 없어서 저는 그냥 요, 여기다가 이거 전개. 자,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뭐냐? 플러스 구죠? 요거죠? 요거, 요겁니다. 요거. 근데 요거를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뭐야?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묶어야 되니까 얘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로 묶어야 되죠? 이해갔나요? 그럼 저는 이거를 바꿀 것 같아. 뭐라고 바꾸냐면, 자, 지금 공간이 없어서 저는 여기다 그냥 조금씩 쓰는 건데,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얼마? 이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분리해야 돼. 그래야지 얘로 묶어주지. 자, 어렵지? 자, 여기까지. 이거 지워도 되겠지? 이게 필기했으니까 이거 지울게. 공간이 너무 없다. 봐봐. 그럼 자, 요거 씁니다. 좌변. 끝났어. 이제 끝난 거예요. 마무리만 하면 돼. 자, 누구로? 자, 밑쪽으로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묶겠습니다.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묶어줘요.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이의 제곱에 tx 제곱이 들어가죠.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얘네가 들어갑니다. 이에 x 더하기 삼에 티엑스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요, 여기 x 더, 요거예요, 요거. x 더하기 이의 제곱 얘죠? 얘로 묶어주면 더하기 일 들어가고요. 안 묶이는 거 넣어. 안 묶이는 거. 이 엑스 플러스 오. 이 엑스 플러스 오. 이 엑스 플러스 오.
오, 여기까지 들어가나? 그러네? 어, 들어갔네. <laughs> 여기. 됐어, 됐어. 그러니까는 좌변 만들었고 얘를 얘로 묶으세요 라고 해서 묶었더니 안 묶이는 게 얘였던 거야. 그래서 px 더하기 q라고 하는 제가 나머지라는 녀석이 이엑스 플러스 오인 거죠. 그래서 p가 이고 q가 오입니다. 그래서 더하면 칠이 답이네요. 그렇죠? 칠. 그래서 사 번이 답이네. 십오 번에. 여기까지.